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곽팀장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마케터의 유형과 그리고 기획자의 포지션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에 대해서 어, 각각의 컨텐츠로 말씀드렸고, 어, 오늘은 그 마케팅을 이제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 인하우스 마케터 그리고 어, 에이전시 마케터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어, 먼저 인하우스 마케터 같은 경우에는 쉽게 이야기하면 특정 기업, 특정 브랜드에 소속이 돼서 그 마케팅 팀에서 이제 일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어, 인하우스 마케터는 어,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전부 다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어, 보통 이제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뭐 광고, 홍보 이렇게 딱 특정된 분야에 국한해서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제가 이제 실제로 근무했었던 화장품 회사를 예로 들면은 마케터는 상품이 이제 출시되기 이전부터 어, 요즘 마켓 트렌드가 어떻고 소비자들은 어떤 제품을 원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쪽을 타겟해서 제품을 만들어야 되는지 이런 상품 기획회의부터 직접 이제 개발자들하고 같이 참여를 하고 상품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뭐 네이밍이라든지 가격이라든지 뭐 유통 전략이라든지 뭐 광고 홍보는 물론이고 아무튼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이제 수행한 역할을 인하우스 마케터가 맡게 됩니다. 사실 인하우스 마케터는 우리가 눈에 보여지는 그런 일들보다 눈에 보여지지 않는 일들을 더 많이 하고 있어요. 실제 회사 안에서 뭔가 사내 회의가 벌어진다고 하면은 마케터는 대부분의 회의에 이제 참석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상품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상품이 개발이 돼서 유통돼서 판매되기까지, 그리고 그 이후 과정까지 마케터는 거의 모든 과정에 이제 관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특정 제품에 대한 모든 마케팅 활동을 총괄적으로, 총체적으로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어, 인하우스 마케터의 장점입니다. 어, 반대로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런 총체적인 프로세스에 관여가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신경 쓸 곳은 많은 반면 뭔가 하나에 딱 집중하기가 어려운, 어, 그래서 인하우스 마케터는 어떤 민첩성, 어, 여러 업무의 전환과 연계, 융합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해야 하는 게 인하우스 마케터다. 그리고 이제 인하우스 마케터랑은 이제 반대로 어, 특정 마케팅 에이전시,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광고 대행사라고 부르는 그런 에이전시에 소속된 그런 마케터들도 있죠. 어, 그냥 편의상 에이전시 마케터라고 부르겠습니다. 퍼포먼스도 있고 컨텐츠도 있고 뭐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어, 에이전시 마케터는 우선 하나의 브랜드에 종속되지 않죠. 어, 하나의 기업이나 하나의 브랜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은 여러 브랜드, 여러 기업과 함께 동시에 일하기 때문에 사실은 다양한 업종과 브랜드에 대한 경험을 해볼 수 있다. 어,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 이 업종에 대한 소비자 특성이 어떻고 B라는 업종에 대한 특성이 어떻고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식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광고, 홍보, 어, 요즘에 마케팅 전략까지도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적 관점에 있어서 조금 더 전문가적인 역량을 갖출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어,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사에서 이제 뷰티 쪽 광고주를 하면서 어, 여행 쪽 광고주도 하고, 여행 쪽 광고주를 하면서 또 뭔가 교육 광고주를 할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뭐 제가 딱 어떤 업종만 전문가 이게 아니라 어, 어떤 업종에서 어떤 브랜드를 맡겨놔도 거기에 대한 경험치가 이제 직간접적으로 있기 때문에 어, 금방금방 이제 마케팅적으로 수행을 해나갈 수 있는, 반면에 이제 아까 인하우스 마케터는 하나의 이제 브랜드만 하다 보니까 보통 내가 화장품으로 시작을 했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이제 화장품 쪽으로, 뷰티 쪽으로 어, 이제 이직 순환이 이루어지는 그런 커리어 패스를 가지게 되고, 어, in-house가 아니라 에이전시 마케터의 경우에는 굉장히 다양한 어, 브랜드에 대한 이직 기회가 있다. 어, 근데 에이전시 마케터도 단점이 있죠. 뭐냐면 에이전시 마케터는 항상 브랜드 외부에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한 발짝 두 발짝 멀어진 지점에서 제안을 하는 역할을 해왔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그 기업 안에서 어, 사용하는 마케팅 예산이나 이런 비용이 얼마나 치열하게 그 추적이 되는지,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성과를 증명해내지 못하면 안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체감하기가 좀 상대적으로 어렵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요즘에는 퍼포먼스 마케터가 워낙 급부상을 하면서 어, 직접 사용한 비용을 성과로 이제 증명을 해내지 않으면 안 되는 사실 그런 포지션도 많지만, 대부분의 어떻게 보면 에이전시 마케터들은 브랜딩 캠페인을 수행을 할 때 큰 전략적인 목표와 그리고 방향에 따라서 전략을 설계하고 그에 따른 뭔가 액션 플랜을 세우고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 케이피아이라고 하는 그 목표, 그 수치에 대해서 사실 브랜드 안에서 일하는 인하우스 마케터보다는 조금 덜 예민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광고주가 요구하는 어떤 그 요구사항의 온도나 에이전시에서 받아들이는 온도나 약간 조금씩 달라요. 네, 광고주는 굉장히 조금 더 정밀하고 어, 좀 더 첨예한 그런 캠페인을 원한다고 하면은 에이전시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해야 소비자들한테 조금 더 강력하게 인식이 될 수 있고 임팩트를 실어줄 수 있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 브랜드를 이제 짤막짤막하게 이제 운영을 한 거다 보니까 실제 이제 한 개의 브랜드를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장기간 운영을 하면서 그 브랜드와 함께 성장을 해나가고 그 브랜드의 어떤 그 마케팅 활동을 추적하고 이렇게 깊이 있게 일하는 인하우스 마케터보다는 이제 깊이 부분에 좀 떨어지고, 대신 이제 좀 범위가 넓다라는 거죠. 레인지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경험의 다양성을 좀 축적을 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인하우스 마케터는 여러 브랜드를 마구잡이로 이렇게 하지는 못하지만 자기가 맡은 하나의 브랜드에 대해서 자기 커리어와 함께 브랜드가 이제 성장을 해나가는 거죠. 자기가 못하면 브랜드도 같이 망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약간 내 새끼 같은, 내 자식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브랜드를 키워나가면서 어떤 업무의 성취도를 가져갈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인하우스 마케터와 에이전시 마케터의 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인하우스 마케터가 되려면 어, 그 기업에서 어, 이제 공채라고 하죠. 어, 정기 채용에 이제 마케팅 팀의 그 팀원으로 이제 입사를 해서 커리어를 쌓아가는 게 가장 이제 일반적인 방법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브랜드 마케터, 인하우스 마케터들은 조금 그 업종을 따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뷰티면은 뷰티, 패션이면 패션, 여행이면 여행, 뭐 문화면 문화, 이렇게 그 비슷한 업종에 이제 다른 브랜드로 이제 이직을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삼 년, 뭐 길게는 오 년 정도 이제 경력을 쌓고, 어, 타 브랜드로 이직을 해서, 어, 다른 이제 역할을 수행하는 경우들이 있고, 어, 인하우스 마케터에서 에이전시 마케터로는 가는 경우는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내가 예를 들어서 실무자로 일하다가 어, 어느 정도 나이가 차서 뭐 대행사의 어떤 임원으로 마케팅 디렉터로 이렇게 간다든지 이런 경우 아니면은 사실은 많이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고, 어, 반면에 이제 에이전시 마케터의 경우에는 어, 여러 에이전시를 이제 이직을 하면서 다양한 브랜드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축적을 시켜놓은 다음에 보통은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의 경력을 가지고 뭐 대리급, 한 과장급 정도로 어, 특정 이제 브랜드, 그러니까 내가 주로 담당했었던 어떤 업종이나 브랜드가 되겠죠. 그쪽 이제 마케팅 팀으로 이제 이직을 해서 광고주로서의 이제 삶을 살아가는 이제 그런 경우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에이전시에 계속해서 이제 머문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제 한 팔 년 차 이상 되었을 때 어떻게 보면 부서장, 팀장 정도의 역할을 맡기 시작을 해서 팔 년에서 한 십이 년 차 때까지 어, 보통 이제 과장, 차장 요 정도 느낌을 수행하다가 나중에 어, 그 이후에 이제 임원이 되고 나서도 어, 굉장히 또 커리어에 대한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본 것 같고요. 그래서 나는 인하우스로 가야 되는지 에이전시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이제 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어, 일단은 인하우스에 가려면은 내가 마케팅이나 뭐 광고나 홍보나 이런 걸 좋아하는 마음을 떠나서 특정 한 가지 분야에 좀 관심이 있거나 잘하는 게 있어야 돼요. 어, 정말로 그렇게 뭐 스포츠라든지 운동을 좋아한다. 나는 진짜 운동 매니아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스포츠 관련된 브랜드에 대한 마케터로 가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재미있게 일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예를 들어서 뭐 뭔가 의료 쪽에 뭐 제약 쪽에 마케터로 이제 취업을 했다고 쳐봐요. 근데 의료나 제약 쪽은 원래 내가 관심 있는 분야가 아니었는데 가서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마케팅은 좋아하는 일인데 이게 쉽게 이게 재미와 적성과 또 이 성과로 연결되기가 힘든 구조예요.
뭔 소리냐면 어, 마케팅 디엔에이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자기가 어떤 분야의 마케팅을 하는 마케터가 될 것인 거에 대한 조금 심도 있는 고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Tucson police say fifty-one-year-old was found dead on his tour bus before a show at the Broadway in Tucson last night.
음, 근데 반면에 내가 예를 들어서 특정 분야에 귀속되기가 싫고 나는 좀 여러 가지 브랜드, 여러 가지 활동을 다양하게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어, 그런 분들은 이제 에이전시 마케터로 가서 어, 다양한 브랜드를 체험을 해보면서 음, 아예 없으신 분들은 이제 체험을 해보면서 그런 것들을 찾아갈 수도 있어요.
Authorities say police possibly overdosed.
나는 화장품을 해봤는데 화장품 좀 안 맞는 것 같아. 뭐 여행 쪽을 해봤는데 여행 쪽이 맞아. 이렇게 해서 아, 난 그럼 여행사 마케터로 이직해야지. 이렇게 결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당장 그게 명확하게 없다라고 해서 음, 고민하실 필요는 없지만 아무래도 에이전시 마케터로 시작을 했을 때 어, 그 에이전시에서 어, 굉장히 레퍼런스가 좋거나 아니면 좀 실력을 키워줄 수 있는 에이전시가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 에이전시 근무했다 하더라도 광고주로 이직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에이전시를 들어갈 때도 회사를 굉장히 잘 고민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되고, 일단 마케터에 대한 직업에 대해서 어, 제가 조만간 좀 다른 채널을 통해서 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텐데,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그냥 혼자서 네이버나 이렇게 유튜브 찾으시지 말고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제가 댓글 달아주면 거의 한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안에 요즘 댓글 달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빨라요. 저는 이제 구 년, 이제 내년에 십 년 차가 되고 이제 일을 계속 하는, 하고 있는 현직자이기 때문에 어, 괜히 무슨 뭐 마케팅 예전에 자기가 뭐 했었다 그런 뭐 강사, 프리랜서 이런 분들한테 물어보시지 말고 제가 현직에서 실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물어보시면 가장 좀 명확한 그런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되셨다면 잊지 말고 꼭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